자, 여러분, What's the? 오늘은 제가 마밤을 해보려고 합니다.
응?
클래시로얄 리그 도전. 아, 그 다음에 요거예요. 요거 바바리안 통. 요거 남은 시간 21일 이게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저거 만약에 실패하면 대조도는 안 할 거고요.
저거를
아, 9레벨 만나면 나 지금까지 다 졌는데. 그 다음에 저거 원래는 번개마법 썼는데 한동안 로켓 썼잖아요. 그래서 다시 바꿨습니다. 이겁니다. 이게 카드빨이에요. 와, 이게 힘들겠는데? 고블린 패거리까지? 고블린 갱까지?
고블린
와, 이게 막 처음에 막 들어가면은
게
와, 토네 미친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음.
와, 야, 잠깐만, 이거 안 되겠다. 야, 오, 오케이. 해골 한 마리가 날 구했어. 야, 잠깐만, 이거 너무 카드빨이잖아. 재현 전설이 몇 개이냐. 아, 거의 나한테 없는 거야, 지금까지. 한 5개 남았는데 지금 3개가 나한테 없는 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카드빨이 너무 심한데요?
저거 좀 조용히 하자고 얘기하고 싶다. 자꾸 표정이나 말을.
아니, 이게 너무 안 되겠다. 방법은, 아, 얘 그거 있고, 아니, 잠깐만.
호호호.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어? 와, 카드빨 실화냐? 야, 솔직히 이건 좀 아니지. 어? 야, 너무하지 않냐? 감전 쓸 거잖아. 그래. 감전, 포기 각인데요? 아예 토네이도 있잖아. 와, 뭐야, 근데 토네이도를 왜 이렇게 못 써?
잠깐만, 내 번개마법 이게 투 전설이 오는데 어떻게 막냐고. 내 거 다 거의 다 일반. 아니, 얘 거의 나한테 다 없는 거야, 이거. 봐봐, 봐봐. 어? <laughs> 이게 이렇게 오는데 어떻게 막으라고. 잘하면 이길 수도? 뭐야, 뭐 스파키. 뭐야, 3크라운이네? 이런데 어떻게 이기냐고. 어? 이 재도전해도 다시, 그래도 여기 있다. 여기서 전설이 또 나와줘야지. 전설. 오케이. 아, 전설. 어?
응?
아, 나이스. 다시.
왜 다시
아, 나는 이번에 처음이다. 나 이번에 처음 하는 사람이에요. 네. 전 이번에 처음 하는 사람이에요. 독마법.
앞에다가 내면 써다가 아픈데.
괜찮아. 뭐야. 던졌는데 왜 안 죽지? 저는 이쪽을 좀 공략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 스피릿이랑 호그 달리고 화살 대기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온다. 얘 어차피 지금 독마법 있잖아요, 지금 얘. 그죠? 잠깐만.
페카를 막는 것보다
아니야, 페카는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오케이. 잘 막았어요. 근데 지금 저가 왼쪽이 너무 많이 뚫려서 이게 1분 때까지 버텨야지 이게 좋은 덱이 됐거든요. 이게 굉장히 순환이 잘 돼서 1분 되면 내 타임이야. 1분 되면. 1분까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린다. 아, 나 그냥 반대쪽 노려야겠다. 4, 3, 2, 1. 이제 내 타이밍. 이게 순환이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순환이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괜찮아.
음, 좋긴 좋네.
네, 이게 순환이 굉장히 좋아요. 망했다. 순환은 좋아요. 순환이 좋아요. 네, 순환이 좋아요. <laughs> 네. 아, 토네이도를 넣으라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쿠미님은 일이 있어서 갔고요. 바로 오케이. 아, 이게 해고군대가 없어서 아, 이거 안 좋은데 시작이. 일단 1분까지 버텨야 돼요. 1분까지 좀 번개마법으로 방어를 하면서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오, 이러면은 저만 좋죠? 빼면 얘도 못 뺄 것 같은데. 뭘 어떻게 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저만 좋습니다, 진짜로. 마녀 꺼낼 준비하고요. 마녀 꺼내고 번개 마법 대기하면 되죠. 와, 얘 대체 무슨 덱이지 궁금하다. 5, 4, 3, 2, 1. 오케이, 번개 마법 대기. 어? 잠깐만.
아, 얘 포기네. 뭐야. 나 괜히 기다렸잖아. 3크로 빨리 끝낼래. 빨리 3크레를 내놔라, 나한테. 나한테 3크레 빨리 줘. 나한테 빨리 3크레 줘. 나한테 빨리 3크레 내놔. 아, 뭐야, 이거 포기네. 나는 또 뭐 긴장 그런 건 줄 알고. 자, 두 번 얼음. 역시. 근데 이게 많이 이겨도 이게 별로 그렇게 좋은 걸 주지 않아서. 오케이. 아, 이게 1패 1승 했는데 1승 게 보이지도 않아. 그래, 마음껏 웃어라. 나는 버틸란다. 아유, 한숨 자고 있어야지. 설마 카드를 손으로 빼진 않겠지? 그래, 이게 나도 버티면은 얘도 막 버티게 돼 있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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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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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거. 아우, 이거. 내가 버티는 것도 지루한데. 어. 아, 토네이도 있었지. 아, 나 바본가 봐. 이거 막으려면 또 뭘 뺄 텐데? 안 빼나? 빼네요. 가벼운 그런 순환 같은 걸 하고 있는데. 아, 맞았어요, 이걸 또. 실수했네. 오케이, 지금 토네이도 써서 일단은 킹타워 할게 10개요. 또 누구 들어오면. 소리가 왜 저러지? 어, 뭐야. 안 꽂히네. 이거 내가 슬퍼해야지 왜 그래. 광고 들어와. 토네이도 있다. 일단 그걸 빼? 오케이, 서서히 시작되고 있어요, 지금. 아, 잘못 썼다. 괜찮아, 싸움은 지금부터야. 너무 정직하게 던졌다, 얘. 인페르노 타워가 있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실수했죠, 상대방? 기사가 왜 저렇게 좋지? 기다렸다가 빠세이 하고, 아, 망했다. 끝났네요, 이거는. 근데 이거 저는 솔직히 도전하고 싶지 않거든요? 지금 이거에 너무 고통을 받고 있어서 그냥 3패 해버리도록 할게요. 들어와. 마음껏 들어와라. 설마 이랬는데 이기진 않겠지. 뭐야? 깜짝이야. 아우, 마음껏 해. 나 안 막을 거야. 마음껏 해라. 마음껏 해라. 킹타워 열어줘야죠, 이거. 이건 솔직히 미친 짓이 아니라, 아, 이거 또 저의 편의를 위해서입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아니, 솔직히 저는 이거 너무 하기 싫어. 여기서 오케이. 요런 상자. 죽고 싶나봐요. 네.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